아이들 나라로 돌아온 알라딘 원정대! 그런데 뭐라고? 데이지의 저주를 풀기 위해선 약재가 더 필요하다고? 그렇다면 부탁해, 지니야! 이탈리아, 미국, 중국으로 떠난 세 사람! 신비로운 미소의 모나리자가 설마 애타게 찾아다닌 그 약재? 이 세상에 있으나 존재하지 않고 존재하나 지금은 만날 수 없는 영웅의 얼굴 조각은 또 어떻게 찾으란 거냐고! 게다가 늙지도 죽지도 않는 불로초까지? 설민석의 세계사 대모험 시즌 투! 아이들 나라에서 만나요.
아이들나라.